But there's a big scene that I'm missing as I reread my lines. I think I said this. I should.
안녕하십니까. 저 에이비프라임 엄성현 대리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Marantz 엔에이 육공공오의 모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그 피씨파이하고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특히 이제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통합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여기 있는 이제 Marantz 엔에이 육공공오 제품이 이번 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이 두 모델이 어, 먼저 출시된 엔에이 팔공공오 모델하고요. 이게 엔에이 육공공오 새로 출시된 모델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제 누가 봐도 그 Marantz라는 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외형은 상급기인 이제 엔에이 팔공공오와 그리고 이제 엔에이 육공공오는 사실상 디자인이 이제 똑같습니다. 어, 이뿐 아니라 엔에이 육공공오는요, 어, 차세대 음원 포맷인 디에이에이씨 재생을 지원해주고요. 어, 그리고 Marantz만의 에이치디엠아이 회로를 탑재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추가로 이제 고급 디에이 컨버터에만 들어가는 이 사이러스 로직사의 씨에스 사삼구팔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상급기인, 어, 이제 엔에이 팔공공오에도 동일하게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충실한 물량 투입도 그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엔에이 육공공오의 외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엔에이 팔공공오의 전면이고요. 동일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은 엔에이 육공공오와 동일하게 이제 전면에서 유에스비 이제 메모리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이제 엔에이 육공공오의 이제 후면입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유선랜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급기인 엔에이 팔공공오에서 지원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네, 무선랜, 네, 와이파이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Marantz 엔에이 육공공오의 네트워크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인풋으로 제가 네트워크 플레이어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뮤직 서버를 선택을 하시면, 어, 이제 나스나 아니면 피씨에 연결되어 있는 이제 음원들을 이제 불러와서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 있는 이 버튼으로 대부분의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 음원이 저장되어 있는 이제 폴더로, 네트워크로 지금 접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모든 트랙 아니면은 이제 폴더로 해서 예, 음악 파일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제가 저장해 놓은 음악 파일들의 이제 폴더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디에스디를 이제 지원하기 때문에 음, 이제 고음질의 디에스디 음악 파일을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금 보셨던 것처럼, 어, 이제 피씨나 아니면 이제 개인 나스들도 많이 구축을 하고 계신데, 이제 그렇게 음악 파일들을 모아 두신다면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제 음악들을 이렇게 골라서 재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또 다른 기능이죠. 인터넷 라디오입니다. 다른 네트워크 플레이어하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먼저 이제 그 한국 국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우스 코리아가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뭐 서치 스테이션, 그리고 서치 팟캐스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이제 방송을 찾아서 들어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음, 일단은 서치 스테이션으로 제가 원하는 방송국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치 스테이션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로케이션과 장르가 나오는데요. 어, 이 로케이션은 이제 국적으로 해서 전 세계의 국적을 기준으로 해서 인터넷 방송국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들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장르로, 어, 이렇게 뭐 블루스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클래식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그리고 이제 Marantz 제품 중 Marantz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 보시는 것처럼 모든 뭐 스테이션으로 해서 방송국 찾아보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그 하이라이트 스테이션도 있고 그리고 특히 하이 퀄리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하이 퀄리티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어, 인터넷 방송국들도 이제 아무래도 고음질을 방송하는 방송도 있고요. 아무래도 음질 떨어지는 방송들도 있는데 고음질의 방송만 이렇게 모아서 쉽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